1권 28페이지 우리 볼게요. 심화유형 1번. 1부터 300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6의 배수도 7의 배수도 아닌 수는 모두 몇 개냐라고 했어. 그치? 그럼 우선 수가 1부터 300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300개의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근데 여기서 6의 배수도 안 되고 11의 배수도 아니래. 그러면 우선 1부터 300까지 중에서 6의 배수를 제외시켜야 되겠네요. 그쵸? 6의 배수의 개수를 알아볼 거야. 자, 그러면 얘는 300에서 6을 나눠보면 돼. 300에서 6을 나눠보면 그럼 얘는 50개의 배수가 나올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1부터 300까지 이번에는 11의 배수도 찾아야 돼. 그러면 얘도 300개의 수 중에서 11을 나눠보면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 얘는 몇 개가 나올까? 27하고도 나머지가 3개가 남을 거야. 그러면 얘는 뭐냐면 27개가 11의 배수다라는 거야. 그쵸? 자, 그럼 여기서 6의 배수도 아니고 11의 배수도 아닌 거. 근데 그 중에서 공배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여기선 공배수가 6의 배수에 한 번, 11의 배수에 한 번 이렇게 해서 총 두 번 카운트가 됐겠지? 자, 그러면 6과 11의 공배수의 개수 찾아볼 수 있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6하고 11의 최소 공배수로 생각해보면 될 것 같은데, 그치? 그러면 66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는 300 나누기 66 해보면 되겠네. 그치? 그러면 얘는 4하고도 36개가 남아. 그러면 얘는 300가지 수 중에서 66의 배수는 4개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우선 6의 배수도 아니라고 했으니까 6의 배수의 개수를 빼줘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11의 배수도 아니라고 했으니까 11의 배수의 개수도 300개에서 빼줘야 돼. 그런데 여기서 66의 배수는요, 두 번 카운트가 돼요. 그래서 얘는 반대로 더해주면 되겠네. 그 개수를 찾아준다고 하면. 그러면 1부터 300까지 6의 배수도 아니고 6의 배수가 아니고 그 다음에 11의 배수도 아닌 것의 개수를 센다라고 하면 300에서 6의 배수 50개 빼고 그 다음에 11의 배수 27개 빼고 근데 그 중에서 지금 66은 두 번 카운트가 됐어요. 최소 공배수로 두 번 카운트가 됐으니까 그래서 여기 4개는 더해주면 되겠네, 그치? 그러면 어떻게 되려나? 요거 다 계산을 해주면 얘는 250 빼기 27 그러면 223 더하기 4니까 227인가요? 그러면 답은 몇 개야? 227개 해서 2번이 답이네, 그치? 그 다음에 2번. 어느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가버스는 12분마다 출발하고 끊어주세요, 여기서. 그 다음에 나버스는 18분마다 출발합니다. 끊고. 그러면 두 버스가 오전 9시에 동시에 출발한다고 해요. 동시에 밑줄 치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동시에 출발하는 시각은 모두 몇 번이냐라고 돼 있어. 그러면 몇 분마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배수에 관련된 문제겠네. 맞아? 그런데 동시에라고 했으니까 그럼 같은 시간에 동시에 출발한다 라는 거니까 얘는 그 중에서도 공배수에 관련된 얘기예요. 그런데 그러면 공배수를 찾아줘야 되겠네, 그치? 그러면 가는 우선 12분마다 출발을 하고 그 다음에 나는 18분마다 출발한대. 그러면 12하고 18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우리 공배수 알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 6, 2, 12, 6, 3, 18 해서 얘 최소 공배수는 36이 되겠네. 그러면 얘는 36분마다 같이 출발을 하겠군요. 36분마다 동시에 출발을 하겠네. 그러면 얘가 오전 9시에 동시에 출발했다고 쳐. 오전 9시에 동시에 출발했대, 그치? 그러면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동시에 출발한 시간 모두 몇 번이냐라고 했어요. 그쵸? 그러면 하나씩 써봐야 돼. 오전 9시, 그 다음에 오전 9시 36분. 맞아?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서 36분 더해주면 72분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1시간을 올려주면 돼. 그럼 오전 10시 12분. 이렇게 출발할 거고, 그치? 그 다음에 또 10시 12분에서 36분을 더해줘야 되겠네. 그러면 몇 분이야? 10시 48분인가요? 그리고 여기에서 또 36분을 더해줘야 돼. 그러면 얘는 오전 11시 몇 분이야? 지금 여기가 84잖아요. 그쵸? 그러면 1시간 20분, 24분. 그럼 11시 몇 분? 24분. 이렇게 되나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또 36분을 더해. 그러면 얘는 낮 12시가 되겠네. 그치? 맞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오후 12시 36분이 될 거고, 그치? 그 다음에 그 다음 시간은 오후 1시 12분. 그 다음에 오후 1시 48분. 이렇게 되겠네. 36분씩 계속 반복이 될 거니까요. 그쵸? 그러면 얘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라고 했으니까 몇 번이야? 여기서부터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출발하네요. 그쵸? 그러면 총 7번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3번. 톱니바퀴에 관련된 얘기네요. 그죠? 톱니수가 각각 45개, 18개, 20개인 3개의 톱니바퀴 가나다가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세 톱니바퀴의 톱니가 처음 맞물렸던 자리에서 다시 만난다라고 하면 다 톱니바퀴는 적어도 몇 바퀴를 돌아야 되냐라고 했어. 그러면 누나 톱니가 계속 돌아가니까 얘는 배수일까 약수일까? 배수에 관련된 문제겠지? 맞아. 그런데 배수 중에서도 처음 맞물렸던 자리에서 뭐 다시 같이 맞물린다 라고 해요. 그쵸? 그러면 그 중에서도 똑같이 맞물리는 거라고 했으니까 공배수에 관련된 얘기겠구나. 그치? 근데 공배수 중에서도 어쨌든 처음 맞물렸던 자리로 다시 와야 돼. 맞아? 그러면 처음으로 다시 만나는 그곳이니까 얘는 가장 수가 작아야 되겠네. 그치? 맞물리는 톱니수가 제일 작아야 돼요. 그러면 공배수 중에서도 가장 작은 수에 관련된 얘기다. 그러면 이거 뭐야? 아, 얘는 세 톱니바퀴 톱니수의 최소 공배수에 관련된 얘기예요. 최소 공배수. 아, 그러면 45, 18, 그 다음에 20 요렇게 세 개가 있어, 그치? 자, 그러면 이거 세 개를 한 번에 해보는 거예요. 근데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는요, 요거 셋 중에 둘만 공약수가 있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얘네 둘을 볼 거야. 그럼 얘네 둘은 3의 배수잖아, 그치? 그러면 3을 써주는 거지. 그럼 여기는 15, 그 다음에 여기는 6. 그 다음에 얘는 3으로 안 나눠 떨어져요. 3의 배수가 아니니까 얘는 그대로 20 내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번에도 얘네 둘이 또 3의 배수네, 그치? 자, 그러면 3, 5, 15, 3, 2, 6. 그 다음에 똑같이 20은 내려와요. 안 나눠지니까. 이거는 최소 공배수일 때만 해당되는 얘기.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얘네 둘이 나눠지네, 그치? 얘네 둘이 공약수가 있네? 그러면 2로 나눠볼까? 그럼 얘는 2의 배수 아니니까 그냥 그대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1, 얘는 10이네, 그치? 맞아? 그러면 이번에는 셋 중에 둘, 5하고 10이 또 공약수가 있네? 그러면 공약수는 5니까 5, 1은 5, 그 다음에 얘 그대로 내려오고 10, 여기 밑에는 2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그러면 요거 그대로 니은자로 곱해주면 최소 공배수 나오잖아, 그치? 맞아? 그러면 3, 3, 9, 9, 9, 18, 18 곱하기 5 하면 90 곱하기 2니까 180. 그러면 얘는 180개의 톱니가 맞물려야 되는군요, 그쵸? 그러면 다 톱니바퀴는 적어도 몇 바퀴냐라고 했으니까 그럼 얘는 180 나누기 다의 톱니바퀴가 20개인가요, 그죠? 그러면 여기 20 나눠주면 알겠네, 그치? 맞아? 그러면 몇 바퀴 돌아가야 돼? 9바퀴 돌면 돼. 자, 그러면 답은 몇 번이야? 3번이야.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4번 봅시다. 두 자연수 가와 나의 최대 공약수는 8이고 최소 공배수는 112래요. 두 수의 차가 40일 때 가를 찾으라고 했고요. 가는 나보다 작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가, 나의 최대 공약수가 8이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 뭐 네모, 세모 이렇게 있을 거고 이렇게 니은자로 곱했을 때 최소 공배수 112가 나온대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8 곱하기 네모 곱하기 세모가 112라고 했어. 그치? 그러면 네모 곱하기 세모는 112 나누기 8 해보면 알겠네. 그치? 그러면 얘 나눠보면 얼마일까? 112 나누기 8. 8이면 8, 32니까 8, 4, 32네요. 그쵸? 그러면 14? 맞아요? 아, 그러면 네모 곱하기 세모는 14가 돼요. 그쵸? 맞아? 그러면 곱해서 14가 되는 거 뭐 1 곱하기 14도 되고 2 곱하기 7도 되고 그 다음에 뭐 7 곱하기 2나 아니면 뭐 14 곱하기 1 요렇게 해도 되겠네. 그치? 근데 여기서 가하고 나 중에서 나가 더 크고요. 이 둘의 차이는 나하고 가의 차이는 40이라고 했어. 그치? 그러면 요게 되는지 한번 봐야 돼. 그러면 가가 나보다 작으려면 우선은 이 둘은 안 되겠네요. 그쵸? 여기에 7, 2가 들어가게 되면 안 될 테니까, 그치? 그러면 요 둘 중에 하나야. 그러면 하나씩 넣어보지 뭐. 그러면 가는 어쨌든 8 곱하기 네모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나는 8 곱하기 세모잖아. 그치? 그걸 직접 해보면 되지. 그럼 만약에 여기에 네모가 1이다 라고 하면 여기 1 집어넣으면 8이고요. 그쵸? 그러면 여기는 세모에는 얼마를 집어넣어야 돼? 여기에는 14를 넣게 돼요. 그쵸? 맞아? 이렇게 넣어주면 그러면 얘는 8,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8, 4, 32, 112 이렇게 되네? 그러면 여기 둘의 차이는 40이 되나요? 얘 둘의 차이는 40이 안 돼. 그러면 지금 1하고 14는 여기는 안 되는 거네. 그치? 맞아? 그러면 얘 탈락. 그럼 이번에는 네모 자리에 2를 넣고 그 다음에 세모 자리에는 7을 넣어보자고. 그럼 어떻게 되나? 그러면 8 곱하기 2는 16. 그 다음에 8 곱하기 7은 56. 그러면 둘의 차이는 40이 맞아요. 그쵸? 자, 그러면 사인 40이 맞으니까 그럼 여기서 가를 찾으라고 했어, 그치? 그러면 얘는 되는 거고 얘가 되는 거였고, 그렇지? 그래서 가는 얼마야? 16이야. 여기서 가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그치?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남은 문제들도 열심히 풀어보시고 모르는 문제들은 항상 카톡 열려 있으니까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안녕! 안녕!